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벨리곰과 함께하는 벨퀴즈 on the block. 아, 오늘 사회를 맡은 개그맨 김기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반가워요. 벨리곰 반갑습니다. 어떻게 인사? 어, 아, 뭐 하는 건지 제가 잘 몰라서 아, 제가 오늘 특별히 아, 우리 벨리곰과 의사소통이 되는 통역사 한 분을 아, 이 자리에 초대를 해봤습니다. 자, 전문 통역사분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말없는 캐릭의 전문 통역사 정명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러니까 벨리곰의 그 어떤 그 표현, 몸짓만으로도 알 수 있는 거군요.
아, 그쵸.
아, 지금 이거 뭐라고 하는 거죠?
아, 좋아 죽겠대. 답답했거든. 말을 못하니까 이제 내가 말을 전달해 줄 수 있으니까 이제 좋대.
아, 아 끄덕끄덕 하네요, 정말.
네, 맞아, 맞아, 좋대. 아, 그만 움직여, 그만. 네.
아, 저희가 이제 벨리곰과 함께 아, 이 청계광장을 돌아다니면서 시민분들과 이제 퀴즈를 진행을 해볼 거예요.
예. 어우, 너무 좋죠.
네.
네.
키워드를 고르시면 거기에 맞는 벨리곰에 관련된 퀴즈를 드립니다. 아, 맞추시면 현금 오만 원 거예요. 여기 너무 있잖아요, 여기.
어, 선물, 어, 선, 야, 어, 준비됐니?
어, 야.
아, 준비됐대요.
네.
네.
이동할까요? 청계광장으로?
자, 우리 저 벨리를 따라가야 돼요.
네.
네. 자, 벨리 출발!
어, 이거 말을 잘 듣네.
어, 출발.
아, 이, 이거, 이거 어느 세월에 가나요? 이거 청계광장까지. 갈 수 있나, 이거?
호호호.
야, 여기 저기 친구 있어, 벨리곰. 너 친구 있어.
아이, 오, 저기 북극곰.
북극곰 있어요, 북극곰. 여기 벨리곰.
어, 다섯 마리. 뭐? 어, 맞짱 뜨고 싶다고? <laughs> 안 돼. 북극곰 싸움 잘해요.
자, 우리 북극곰한테 한마디 하세요.
어? 곰아 안녕? 나는 벨리라고 해.
어.
아니야? <laughs>
그건 아니라고 하지만 어쨌든 통역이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건 거야.
네. 그건 거야.
그건 거야.
가.
답답하다는 건가? 이게 무슨 뜻이죠?
아, 맞다고 맞다고.
아, 맞다고, 이게 맞다고 이게?
무릎을 탁 치는 거지. 맞아, 맞아.
아, 아니 이게 흔드는 건 아닌 거 아닌가요?
예. 그러니까 싸, 싸. 테크노, 테크노.
테크노 기분 좋아서.
예.
아, 역시. 네. 벨리 오늘 잘 못하면 입수할 거야. 그건 싫다고 하는 거죠.
예, 예, 이건 입수는 싫어.
어, 길을 잘 알아. 아, 여기 커플분들이 계신데.
아, 커플분. 어, 어.
네네네. 아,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아, 예, 오세요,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이거 할 거야? 할 거야, 이거?
아, 예.
<laughs>
아, 아, 예.
벨리곰 아세요?
네.
어떻게 아세요, 벨리곰?
저 인스타 친구.
아, 인스타 친구예요?
아, 인스타 친 벨리가 여기 오는 거 아셨구나, 인스타로.
아, 인스타로 여기 오는 걸 알았는데 우연찮게 지나가다가 만난 거예요?
네.
와, 평소에 벨리곰 되게 좋아하나 봐요.
네, 배경화면 또 벨리곰.
아, 배경화면도 벨리곰.
어.
이거 카메라 한번 보여줄래요?
오, 그러면
지금 두 분 학생이세요?
저 어, 대학원생이에요.
대학원생.
아, 네. 어느 대학원?
아.
화학과 전공.
화학.
오.
오, 리베분판 칠삼 톤에.
카카나마 아라천리 중앙 수고수는 네.
네.
굉장히 굉장한 지식을 갖고 있어요.
자, 저희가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벨 퀴즈 on the block이라고요. 여기 이제 보시면 키워드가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머리가 좋으신 두 분이니까 아무래도 뭐 지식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럼요. 우리 벨리곰을 벨리곰을 좋아한다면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문제입니다.
네.
자, 이 중에 키워드 중에 하나만 골라주세요. 거기에 관련된 문제를 드릴게요. 빈칸 채우기.
깜짝 카메라.
깜짝 카메라. 네, 깜짝 카메라.
자, 이 깜짝 카메라 또 있을게요. 네.
네. 벨리곰은 놀래키기를 좋아해. 우리나라 곳곳을 돌아다니는 귀여운 유튜버입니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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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놀래키면 안 되지.
어휴, 깜짝 놀랐네. 서울에 있는 이곳은 한때 예술가의 거리라는 길로 불리기도 했으며 벨리곰 역시 이 거리에서 깜짝 카메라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거리는 어떤 거리일까요?
어, 거기구나.
어, 잠깐, 어, 지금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벨리 어디야? 어?
아! 아!
어, 이 정도면 뭐, 자, 두 분은 상의하시고요.
어, 어, 아,
합의하셨죠?
네.
자,
자, 삼, 이, 일, 정답은?
이, 가로수길.
가로수길.
가로.
정답입니다! 아, 아니, 눈치가 빨라, 역시.
아,
아, 아, 제가 너무 쉽게 맞출 것 같아가지고 한번 꽈는데.
아, 진짜요?
네.
어,
따라라란 따다다.
자, 자, 상, 자, 아, 오늘 데이트 비용으로 쓰시면 되겠네.
축하드립니다.
고마워.
아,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이천이십 년에도 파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우리 봄이다. 안녕. 아유. 안녕. 와, 저기서 인사한다. 안녕. 일로와, 일로와. 일로 오세요. 네네.
일로 오세요. 그래서 벨리, 벨리 안녕.
벨리곰하고 인사하세요. 안녕. 시대 그것도 있고. 자, 우리 자 앉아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벨리곰하고.
자, 앉아.
자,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쩐 일로 여기 청계광장에?
아, 지금 둘째가 태어났는데 움직이지는 못하고 첫째는 또 움직여야 되고 해갖고 와이프하고 애기는 집에 있고 저랑
네. 네.
음.
첫째는 이렇게 또 야외에 나왔습니다.
어, 지금 그럼 아내분이 출산하신 거예요?
예. 예, 지금 애기 나온 지 삼십 일 됐습니다. 딱, 예.
아, 삼십 일 됐어요.
어, 어,
오. 동생 동생 생기니까 좋아요?
네.
어?
아, 얼마큼 좋아요?
많이.
많이 좋아요.
어.
우리 몇 살이에요, 우리 친구는?
알았다.
다섯 살. 이름이?
당연히.
아,
어.
정현입니다.
아, 저는, 저는 처음에 걱정했어요.
김정현.
표정 봤을 때는 전혀 대답 안 할 것 같은데 대답, 대답을 되게 빨리 해요.
그러니까.
약간 낯을 많이 가리긴 해요.
아, 그
어, 근데 대답을 너무 잘하는데?
근데 사람을 좀 가리죠? 에? 누가,
우리는 안 가리나 보다.
어, 어,
누가, 누가 더 좋아? 엄마가 더 좋아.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왜 별...
어, 아, 아빠는 왜 안 좋아요? 아, <laughs> 이제 태어난 친 동생은 아들, 딸?
<laughs>
동생은 아들이.
아,
아, 아들 하나, 딸 하나.
예.
나중에 뭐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거 있을 것 같아요.
잘 건강하고, 첫째는 요리를 좋아해서 요리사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벌써 요리사.
어, 벌써 요리를.
요리하는 거 좋아하죠? 저희는?
어, 우리 벨리는 먹는 걸 좋아해요.
음.
먹는 거 좋아해.
우리 벨리한테 뭐 해주고 싶어요, 음식?
음, 엠티아르 싶어요.
음식 하고 싶어요.
아, 음식 하고 싶.
아, 음식해서 뭐든지 주고 싶다고.
벨, 벨리 뭐 좋아해?
뭐 좋아해? 벨리 뭐 좋아해?
까르보나라?
아, 가로.
스파게티
오, 할 줄 안돼, 할 줄 안돼.
오, 할 줄 안돼, 할 줄 안돼.
어. 백 인분 먹는데 백 인분 할 수 있어요?
네.
어, 백 인분 할 수 있다.
오, 백 인분. <laughs> 네.
자, 그럼 먼저 어, 요 앞에 키워드가 있는데 한 가지 고르시죠.
하나, 하나 골라주세요.
하나 골라봐요.
네, 하나 골라보세요.
맛은 가리지만 치킨.
장래 희망.
오, 나,
어, 사람을 좋아하는 벨리곰의 꿈은 유튜브 백만 구독자인데요. 어, 백만 구독자래.
어, 어, 어이구.
어, 백만 구독자. 자, 그렇다면 벨리곰이 구독자 백만 명을 달성했을 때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일까요?
구독자 백만 명이면은
네, 구독자 백만 명을 달성했을 때 벨리곰은 무엇을 하고 싶을까요?
음. 자,
힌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힌트
예.
자, 벨리, 벨리 힌트.
봐주세요. 힌트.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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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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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이거, 어, 어, 뭘, 뭘, 어, 뭘, 뭘 타는 것 같은데?
오! 어, 뭐, 오, 아, 어, 막 돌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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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되게, 아, 신났구나.
어, 뭐 신나고 뭔가 뭐, 아, 자, 삼, 이, 일, 정답은요?
아.
예, 넓은 광장에서 벨리 댄스 추기?
<laughs>
자, 정답인가요? 정답은요?
아, 정답이 아닙니다. 아, 예.
아, 아니, 나는 좀 맞추는 줄 알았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 벨리의 꿈이 뭐냐면 벨리랜드 만들기.
아, 벨리 랜드 만들기.
그래서 사실 어떻게 맞춥니까 이거를?
네. 아, 근데 아까 그 힌트를 줬어요. 지금 한번 힌트 다시 볼까요? 이제 정답을 듣고서 보면은, 자,
예.
예.
어떤 힌트, 아까 힌트 줬던 거 한 번만.
아, 오, 오,
자, 지금 저 롤러코스터 타는 거죠?
아,
어, 아, 저, 저 딱딱딱딱 올라가서, 어!
오.
와! 자, 그러면 우리 벨리 손 보시면 선물 있어요.
아이고, 아깝습니다. 자,
예.
이 중에서 하나 뽑아주시면 됩니다.
자, 아우, 예, 선물.
예. 정혜가 하나 보죠.
자, 오늘도
하나 뽑아, 우리
뭐 있나 한번
선물 받지만 그 크리스마스 때면 선물 뭐 받고 싶으세요?
정현이가.
산타 할아버지한테?
혜진이.
혜진이?
헤이지니.
아, 아, 헤이, 헤이진이.
아, 헤이진이.
<laughs> 혜진. 아, 난 또 동생 또 갖고 싶다고 하는데. 자,
짜잔, 뭐가 나왔을까?
자, 뭐가 자, 과연 선물은?
뭐요?
벨리곰 그립톡.
자, 저희가 받아요.
자,
오, 너무 갖고 싶었던 건데.
고맙습니다. 괜찮아요? 웃어요. 어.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줬어요. 다른 거. 아유, 다른 거,
우와, 스티커,
아, 스티커.
야, 스티커, 야.
스티커 세 개. 짠.
어디다 붙일 거야, 이거?
안단도.
냉장고에 붙인대요,
냉장고.
냉장고 붙인다고.
냉장고.
네네.
아, 그래, 우리 집에 가서 이제 냉장고에 붙여보자.
예.
예.
네, 아, 고맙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행복하시고 고맙습니다.
예.
저희가 걷다가 걷다가 이제 여기 을지로까지 왔어요.
예. 아, 을지로.
<laughs> 이쪽으로 오세요.
<laughs> 저희.
잠깐만, 일로 와보세요. 저희가 이 여기를 이렇게 쭉 벨리곰하고 같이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되게 유명하잖아요, 만선호프.
네. 네.
네, 여기서 튀어나오셨단 말이에요?
만선호프 유명. 저 닮은 사람 있다 그래갖고, 어?
아, 본인하고.
제가, 제가 곰이 별명이어갖고
어, 이거는
아, 진짜요?
나왔는데 더 귀여운데요? 많이?
당연하죠.
네, 그렇죠.
네.
아, 여기 어쩐 일로 근데 오늘 뭐 여기서 만남이 있으신가요?
아, 근데
아니면은
어, 아니 저는 여기 일하는 만선호프 여기 본점 매니저입니다.
어,
아, 본점 매니저세요?
어,
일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네네. 저 이제 이 년 다 돼갑니다.
지금 저희가 촬영하는 지금 시간이 일요일 낮이거든요.
네.
근데도 지금 안쪽에 사람들이 꽉 차 있네요.
네, 일요일 날 또 낮술 드시는 분이 요즘에 좀 많이 <laughs> 늘어나는 추세더라고요.
네.
그쵸.
네, 그래서 낮술을 많이 드십니다. 네.
네, 그렇군요.
어, 그럼 이렇게 이 년 동안 일하시다 보면은 이런저런 일들이 많았을 것 같은데 기억나는 에피소드 같은 거 있으면. 맞추시면 오만 원, 틀리면 벨리곰과 관련된 선물.
선물. 네.
아, 네.
네, 네, 드립니다. 이게 벨리곰.
빈손은 아닙니다.
그것도
빈손은 없어요.
네, 무조건 선물은 드려요.
괜찮네요. 네.
자, 일단 먼저 키워드를 골라볼까요?
음. 빈칸 채우기.
빈칸 채우기.
어, 빈칸 채우기.
네, 빈칸 채우기.
자, 이 문제는 아, 그림 문제입니다. 자, 여기 그림을 잘 보시고 이게
네.
이게 벨리의 머릿속이에요.
벨리곰의 머릿속이에요. 여기 들어갈 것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지금 벨리곰 머리 한번 보세요. 여기 머리.
네.
네, 머리 뭔가
네, 머리가 크죠?
뭐 어려운 것 같은데
어렵습니다. 자, 힌트를 드리면 먹을 겁니다.
먹을 거.
먹을 거예요?
먹을 거예요, 먹을 거.
먹을 거고, 오,
어? 아니 이게 이게 어떻게 이게 힌트를 줄 수가 없어. 이건 여기 안주가 있을 수도
야,
어, 안주로도 상당히 인기가 높은.
있. 어.
상당히 어려운데요?
어. 자, 그러면 카운트 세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이, 일.
벨리곰 젤리?
벨리곰 젤리?
틀렸습니다. 아, 돼지
아, 돼지
아,
껍데기예요.
껍데기요?
돼지 껍데기예요.
예. 아, 이 생긴 건 이렇게 생겨서 소주 되게 좋아하거든요.
벨리곰이. 네. 아, 그래요?
자, 돼지 껍데기인 걸 알고서 우리가 아까 힌트를 다시 한번 볼까요? 힌트 아까 어땠죠?
음, 어떤,
자, 이게, 자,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어? 왜 놀라? 이거 왜?
아예
아, 알고 보니까 맞출 수 있을 것 같았어요?
<laughs> 네, 알고 보니 네, 굽다가
아, 일단 아쉽지만
네, 아, 굽다
네.
튀는구나.
튀는구나.
나 진짜 몰랐네.
아, 튀기는 하는데, 어우.
저렇게 표현력이 좋네요, 벨리곰이. 자, 선물 하나 고르시죠.
네.
네, 고맙습니다.
뜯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오만 원보다는 더 가치 있는. 야, 뭐야?
오십만 원 상당의 안아줘 대두 벨리곰 인형.
이거
오십만 원 상당의,
야, 이거 오십만 원이에요?
네.
네, 안 팔아요.
네, 어, 네.
야, 이거 마이크 주시고 한번.
네, 시중에 팔지도 않는 거.
네.
고맙습니다. 곧 크리스마스인데
네, 네네.
네.
저희가 가게 비치 해갖고
멋진 크리스마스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올해도 물론 열심히 일하시고요.
네.
여기가 특이한 건물, 어, <laughs> 같이 가요, 같이 가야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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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쎄요.
네, 네. 같이 가요, 같이 가야죠. 네.
아, 이제 좀 빨리 올 때 되지 않았나?
오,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여기 보시면 이 카페가 있어요.
카페요?
네, 전혀 모르겠죠. 아는 사람들만 가는 카페예요.
아, 진짜요?
네네.
아, 자, 그럼, 아, 같이, 같이, 어, 같이, 같이, 아, 데리고.
어, 어, 같이 같이 올라가라고. 어, 어, 어. 아니, 우리가 먼저 갈 테니까 따라 올라와.
따라와, 따라와.
어.
예. 계단! 오케이, 하나. 자, 다, 다시, 하나. 됐어. 들어와. 자, 아, 여기, 어, 진짜 카페, 어, 어, 들어와, 들어와.
제발. 어, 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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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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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어, 옆으로, 그렇지.
어, 도와줘? 천상 밖에서 살아야겠구나.
자, 저희가 여기가 카페가 아닌 것 같은데 들어왔는데 카페예요.
네.
멋진 카페예요.
아, 근데 어떻게 알고들 찾아오시지?
그러니까요. 일단 사장님 모시고 한번 이야기 나눠볼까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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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잠깐 이쪽으로.
네, 사장님. 네, 나, 네.
예, 이쪽으로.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이에요?
아, 예.
여기가 이제 밖에서 오면은 간판이 없어요.
아, 예. 간판이 없죠.
네. 일부러 그렇게 하신 건가요? 여기 약간 을지로 스타일?
워낙 을지로 분위기 자체가 좀 그런 편이다 보니까
네.
음.
저희도 그냥 간판을 달자 해놓고 안 달지 꽤 됐죠.
벨퀴즈 on the block이라고.
아, 예.
네, 우리 벨리곰에 관련된 퀴즈를 내서 맞추시면 오만 원을 드리고요.
아, 그래요?
네, 틀려도 벨리곰에 관련된 선물을 드립니다.
네.
아, 네네.
네, 네. 하실 거죠?
아, 예, 해볼, 해볼게요.
네,
예.
예.
앉아서 좀 본격적으로.
안 하는 경우 없었어요.
예.
네.
<laughs> 네.
아, 저희 키워드가 이렇게 있어요. 아, 키워드 중에 하나를 고르시면 벨리곰에 관련된 문제를 드립니다.
어, 저는 그럼 탄, 탄생으로 할게요, 탄생.
탄생.
네.
탄생.
네네네.
오.
탄생에 관련된 저희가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자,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성경에 따르면 예수는 마구간에서 태어났고 박혁거세는 알에서 태어났습니다. 이처럼 영웅의 탄생은 굉장히 비범한데요. 그렇다면 여기 보이는 벨리곰은 과연 어디서 태어났을까요?
어디서요?
네, 어디서 태어났는지 맞추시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지금 힌트를 주고 있는 건가요?
다시 힌트.
힌트를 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게.
아, 네.
어, 야, 야, 손님 오셨습니다.
오, 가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어서 오세요. 여기 안쪽에 빈자리에 앉아주시면 되고요.
네, 네.
메뉴판은 이따 갖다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힌트가 놀이동산. 어? 아, 너무 힌트 준다고.
오, 놀이동산이지만 가고 싶지는 않은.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자, 카운트 하겠습니다. 삼, 이, 일.
선물 가게.
선물 가게!
아닙니다. 예.
아.
정답은 유령의 집이에요. 유령의 집.
유령의 집이요?
자, 한번 열어보시면.
자, 이 캡슐 안에 선물이 있어요.
근데 오, 벨리곰.
아, 벨리곰 얼굴 캔들입니다.
아, 그 아무래도 카페와 조금 어울리는.
아, 네네.
예.
제가 안 그래도 초를 켜놔가지고.
네네.
예, 얼굴이.
예, 켜. 아, 이건가요?
네. 여기 이렇게 얼굴, 우리 벨리의 얼굴이 있고, 불은 여기다 붙이면 되는데 불 붙이면 거의 한 두 시간이면 다 녹아요. 그러니까 음, 향이 너무 좋아요.
아, 예. 아, 예.
근데 네, 네, 향 좋죠.
아, 예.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그 안고
예.
네네.
아, 예.
주무시면, 예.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혹시 솔로시면 안고 주무시면 됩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청계광장에 나와서 네, 또 을지로까지 저희가 일출을 했습니다.
네. 아이고, 예, 많이 걸었죠 오늘.
네, 시민분들 만나서 인터뷰도 나누고 퀴즈도 드리고 아, 즐거운 시간 가져봤는데 오늘 어떠셨나요?
네네네. 네, 아, 이렇게 오늘 좀 열심히 도움 주신 저한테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고생 많았다, 명훈아. <laughs> 아, 제일 힘들었을 거예요, 우리 벨리. 정말 고생 많았어요. 다리도 짧은데 그 많은 거리를 왔다 갔다 하느라고 고생 제일 많았을 겁니다, 우리.
오늘 벨리 어땠어요? 통역을 좀 해주시죠. 오늘 어땠는지.
네. 아유, 내가 진짜 오늘 내가 촬영만 아니었으면 내가 다 때려 부셨을 텐데. <laughs> 아유, 내가 진짜 열받아서, 아유, 다, 다 터트려 버릴 수 없고.
아, 열받아, 열받아가지고.
아, 아, 그게 아니고 오늘 팬도 많이 만나서 참 기분이 좋았다고.
네네.
앞으로 벨리 많이 사랑해주고 벨리 이제 구독자 많이 늘 수 있도록, 백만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이제 어, 벨리 놀이동산 생길 수 있도록 많은 도움 달라고 이렇게 하시네요.
아, 오늘 이렇게 저희가 촬영하는데 도움 주신 시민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구독 많이 해주시고 지나가다가 만나면 이렇게 인사해주세요. 벨리곰 안녕. 그럼 벨리곰도 인사해줄 겁니다.
네.
더욱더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벨퀴즈 온 더 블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자, 벨리, 벨리 오세요. 선물, 선물.
벨리곰 커스텀 손거울.
아, 선물.
와, 손거울 진짜 필요했는데.
아, 진짜요?
이야, 벨리 안아줘 대도 벨리곰 인형이래.
오. 오, 마치.
진짜.
와, 이거야.
아, 잘 때 혼자 잤는데 이거 안고 자면 되겠다.
야. <laughs> 국방색이야, 국방색.
심지어 국방색이야. 대박. 선물이야. 이거 선물 받았는데 이거 진짜 제가 제일 필요한 건데.
<laughs> 사, 사진이 사진, 사, 사진 찍을 거예요.
필요했거든요. 저 잘 때 혼자 자가지고. 고마워요. 감사해요. 네, 감사해요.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네.
아, 예, 예.
뭐. 다 같이 재미없으니까.
아, 아니, 저기 보시고.
아빠 사랑해.
아, 네. 아, 고맙습니다.
그 애기들 잘 키우고 있었지? 앞으로 키울 날이 더 많으니까 힘내자.
아,
화이팅!
화이팅!
아,
아.
내년 크리스마스에는 결혼해서
오.
오,
네, 신혼집에서 같이 크리스마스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 내년에 결혼을.
또 몸 건강하고 또 하려던 목표 다 이뤘으면 좋겠고.
좀 후회되지 않는 그래도 만족스러운 내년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싶습니다.
음.
이천이십 년도 한 해 동안 수고했고 메리 크리스마스.